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모터스 장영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프리미엄모터스 하면 올뉴 카니발입니다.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지금 바로 만나 보시겠습니다. 저희 차량 밑에 배너 나가고 있습니다. 2015년식 2014년 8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9인승 프레스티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사고의 주행거리 약 11만 7천 킬로 탄 차량이고요. 신차가가 무려 5천만원 상당했던 차량, 지금 밑에 배너 보이시죠? 2750만원이라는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 중이니까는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쭉 보시면 전체적인 컬러는 검정색 바디를 띄고 있는 차량입니다. 검정색이라서 진짜 누구나 타실 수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고요. 지금 휠은 19인치 크롬 휠 들어가 있습니다. 앞 타이어는 약 한 40% 정도 남아있는 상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리피터와 지금 스마트 키, 사이드 스텝은 지금 빠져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은 저희가 제휴업체에서 25에서 30만원이면은 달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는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들어가 있고요. 오슬 버튼도 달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coughs> 뒤쪽 타이어는 지금 50% 정도 남아 있고요. 지금 저희가 상품용 차량을 맞춰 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후면부 어디에 한 군데 흠잡을 데 없는 카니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기아 차에서 나온 차량 중에서 디자인이면 디자인, 실용성이면 실용성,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진짜 카니발인 것 같습니다. 뒷자리 트렁크 공간 보시면 시트가 4열 시트가 이렇게 숨어져 있고요. 올리면 총 9명까지 탈 수 있는 9인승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지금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습니다.
조수석 쪽 또 지금 뒤쪽 타이어는 50%, 앞쪽 타이어는 지금 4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도 같이 오토 슬라이딩 잘 되고 있고요. 다시 앞쪽으로 넘어와서 쭉 보시면 상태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러면 저희 올뉴카니발 9인승 하이리무진 엔진 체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차량 디젤 연료답게 진동과 소음은 있고요. 배기량이 2200cc예요. 그리고 공인연비는 등록증상 10.3 찍혀 있습니다. 지금 성능기록부 올라가고 있어요. 네, 단순 교환, 뒤쪽 트렁크 한 곳 있고요. 미세누유는 두 곳 있습니다. 항상 저희 프리미엄 모터스는 구독자님들 오시게 되면 동행해서 정비 보는 시간 가지니까는요, 염려 마시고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실내 색상은 베이지 톤으로 시트가 되어 있고요. 베이지 시트가 제일 흔한 것 같습니다. 카니발에는 제일 무난하게 이쁘게 나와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핸들 밑에는 보시면 220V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차체 제어장치 버튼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유구 버튼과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시트에 지금 담배불이 이렇게 나 있는 것 같아요. 전 차주분께서 담배를 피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저희가 복원을 해서 다음 차주에게 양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핸들 쪽에도 이렇게 띄는 게 좋은데 이런 거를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이렇게 붙여 놓더라고요. 저희가 이런 부분들도 원하시면 작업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카니발은 이렇게 시야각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탑승을 하니까 예전에 또 카니발을 탔었던 기억이 또 새록새록 납니다. 이렇게 스타트 버튼은 이쪽에 전면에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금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쪽에 다시 넘어가서요. 정확한 주행거리 11만 7,355km 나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트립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 사용자 설정도 할 수가 있고요. 디지털로 계기판 조향도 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설정으로 해서 라이트 같은 거나 승하차 시 편의 시설도 할 수 있고 서비스 시기도 이렇게 알려줍니다. 핸들 쪽에는 모드, 핸즈프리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오른쪽 편에 있습니다.
다시 센터 fascia 쪽으로 와서 뭐 바깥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올뉴 카니발은 진짜 외형도 굉장히 이쁘지만 실내도 어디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또 기어봉 옆에는 냉온 컵 홀더 들어가 있어서 뭐 겨울철이나 여름철에도 이렇게 설정을 해서 차가운 음료, 따뜻한 음료를 또 오랜 시간, 장기간 시원하게 따뜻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고요. 밑에 보시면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에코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auto sliding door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시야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요. 지금 에어백도 지금 조수석 에어백, 커튼 에어백 지금 저기 끝에까지 C필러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뭐 순정 하이 리무진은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냉온 컵홀더가 들어가 있다는 그런 부분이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뒷자리 넘어가서 뭐 뒷자리에 있는 뭐 TV나 지금 위에 보시면 저기 등, 무드등들 한 번 더 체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탑승을 할 때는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이 이렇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부분들 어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보시면 이렇게 무드등이 백등으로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다시 뭐 앞쪽으로 보시면 이쪽에도 뒷자리에도 냉온 컵들이 있습니다. 뒷사람들도 배려한 이런 옵션들 보여지고요. 밑에 보시면 열선 시트 보여지고 이쪽에 보시면 HDMI 지금 잭도 있고요. USB 잭도 있어서 뭐 영화나 동영상 같은 거 또 관람도 할 수 있습니다. 또 위에 보시면 천장에 무드등 부분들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게 또 숨겨져 있어요. 이렇게 실내등이 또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모두 돼 있고요. 위에 보시면 천장에는 에어컨, 뭐 히터, 통풍구가 있네요. 그리고 3열 시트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비춰지듯이 커튼들도 이렇게 네, 잘 있습니다. 햇빛 또 이렇게 가리는 그런 기능을 하죠, 커튼이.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온도 조절 모드로 해서 네, 앞쪽에 바람 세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또 저희 하이리무진 하면 빠질 수 없는 네, 이런 모니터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까지 돈을 끼치게 된다. 이제 이런 지적을 하고 싶고 야당 입장에서.
지금 바로 TV가 켜졌는데요. DMB나 또 USB를 넣어서 영화 관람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채널을 이렇게 이동을 해서 또 여러 가지 방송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장기간 여행을 가실 때 가장 좋은 기능이 아닐까 싶어요. 저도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샀을 때 저희 아이가 지루하지 않고 네, 되게 장기간 한 3시간을 갔어요.
느꼈잖아요. 3월 달만 해도 제가 탈모란 생각을 전혀 안 했었는데 앞머리가 아니 그냥 머리카락이 이게 조금 줄어들었나?
그때 속초를 아마 갔었는데 그때 굉장히 울지도 않고 굉장히 편하게 잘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나고 나니까 약간 뭐.
문희준의 뮤직쇼.
실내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뭐 이쪽 버튼으로 지금 뭐 등 같은 것도 이렇게 온오프 할 수 있고요. 밝기 조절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쪽에 ambient처럼 또 실내등이 보이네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네, 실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네, 내외관 살펴보는 시간 가졌고요. 밑에 배너 나가고 있으니까 배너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차량들보다 진짜 카니발은 저희가 올리자마자 연락들이 많이 와요. 뭐 그 전전전전 차들도 다 3일 안에 계약이 다 됐었고요. 이 차량도 지금 저희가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 중이니까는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뭐 레일 시공이나 사이드 스텝, 오슬 버튼, 카니발에 필요한 튜닝들은 제가 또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테니까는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신차가가 무려 5천만원 했던 굉장히 고가의 차량, 네, 배너 반짝반짝합니다. 2750만원에 네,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 중이니까는요, 대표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24시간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로 구독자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프리미엄모터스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